예, 안녕하십니까. 경매차TV 박프로입니다. 오늘은 안성에 위치한 에이제이 셀카옥션 나와 있고요. 고객님께서 더 K9 차량 실차 점검 요청하셔가지고 지금 차량을 보러 나와 있습니다. 저랑 같이 이동해서 현재 차량 상태 어떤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지금 더 K9 차량 앞에 도착을 했고요. 지금부터 현재 차량 상태가 어떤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
예, 엔진부터 보겠습니다. 지금 볼트 풀리는 적이 있고요. 보시면은 이 차량은 본넷만 단순 교환 있는 차량입니다. 뭐 오일 누유나 이런 부분은 하나도 안 보이고요. 엔진 소리는 굉장히 조용합니다. 예, 이쪽도 풀리는 적이 있고요. 여기 보시면 요 끝에 쪽에 가가지고 이제 그 실리콘이 싸져 있어야 되는데 이렇게 교환된 차량들은 실리콘이 없이 그냥 이렇게 철판으로 되어 있습니다. 요 부분을 보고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. 자, 외관 한번 보겠습니다. 타이어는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요. 지금 보면 이 끝에 쪽에 가갖고 긁힘이 있어서 여기는 판금도색이 필요해 보이고요. 뒷타이어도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았습니다. 이쪽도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요. 이쪽은 보면 이제 휠기스가 좀 심해서 휠 복원도 좀 필요해 보이고요. 그리고 보시면 이렇게 조금씩 이제 실기스가 있는데요. 이런 부분은 일단 낙차를 받고 나면 그 다음에 광택집에 가갖고 기계질을 해보고 이제 판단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여기도 보면 잔기스가 좀 많이 있고요. 이쪽에도 있고요. 앞 타이어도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요. 에이에스씨씨 전방 카메라. 예. 그럼 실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메모리 시트, 후측방 차선 이탈 파워 트렁크 다 들어가 있습니다. 전동 시트, 에이치유디. 현재 키로수는 육만 천사백십삼 킬로미터고요. 좌측 깜빡이, 우측 깜빡이고요. 에이에스씨씨, 내비게이션, around view 후방 카메라입니다. 전방 카메라고요. 운전석, 조수석, 열선 통풍 다 들어가 있습니다.
지아이에스 있고 유보하고 하이패스 룸미러고요. 실내는 베이지 시트인데 지금 보시면 크게 많이 때는 안 탔고요. 예, 지금 뭐 사용감도 많지 않고 전체적으로 많이 깨끗하네요. 뒷좌석 전동. 뒷좌석은 사용감이 거의 없습니다. 보면은 뒷좌석 전동 시트 있고요. 뒷좌석도 열선 통풍 다 들어가 있습니다. 트렁크도 깨끗하고요. 파워 트렁크입니다. 뒷좌석 어, 앞에도 메모리 시트 있고요. 전동 시트. 천장도 보시면 전체적으로 굉장히 깨끗합니다. 차량은 지금 뭐 외관이나 실내나 전체적으로 봤을 때 아주 좋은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.
예, 더 K9 차량 지금 실차 점검을 모두 마쳤고요. 현재 뭐 차량 상태를 보면 운전석 스텝 한 군데 이제 판금도색하고 이제 조수석 쪽은 광택기로 밀어보고 이제 판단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예, 이 차량 스펙은 더 K9 삼 점 삼 지디아이 에이더블유디 고급형 모델이고요. 이 차량은 이제 법인 전용으로 나온 차량입니다. 그래서 보면 뭐 뒷좌석 뭐 브이아이피 시트가 들어가 있어서 뭐 통풍 시트나 전동 시트까지 옵션은 아주 좋은 차량입니다. 차량 최초 등록일은 이천십구 년 삼월이고요. 현재 키로수는 육만 천사백십삼 킬로미터입니다. 그리고 이 차량은 본넷만 단순 교환 있는 차량이고요. 지금 경매 시작가는 이천구백팔십만 원이고요. 제가 고객님과 상의해서 삼천오백까지 입찰을 한번 봐보기로 했는데요. 과연 이 차량 얼마 정도의 낙찰이 되는지 저랑 같이 이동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같이 한번 이동해 보시죠. 예, 더 K9 차량 지금 경매 입찰을 모두 보고 나왔고요. 경매 시작가는 이천구백팔십만 원이었고 제가 고객님과 상의해서 삼천오백까지 입찰을 봐보기로 했었는데요. 아, 이 차량은 뭐 차량이 너무 똘똘하고 괜찮아서 제가 생각했던 금액보다 좀 많이 올라갔습니다. 삼천칠백오만 원에 다른 분께서 낙찰을 받아 가셨습니다. 예, 좀 아쉽기는 하지만 뭐 다음에 더 좋은 차들이 더 좋은 가격에 나올 수 있다고 저는 항상 믿고 있고요. 이 대기업 경매는 일단 고객님들께서 의뢰를 주시면 제가 실차 점검도 꼼꼼하게 해드리면서 사고 유무, 침수 유무, 그리고 현재 상태 이런 부분들을 다 설명을 드린 다음에 입찰을 보기 때문에 그만큼 안전하고 믿을 수 있는 겁니다. 예, 경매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이나 문의하실 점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요. 제가 성심성의껏 상담 도와드리고 좋은 차 찾을 수 있도록 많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예, 지금까지 경매차티비의 박프로였습니다.